이번에 해볼 거는 CoinTerminal에서 진행하는 환불 가능한 IDO입니다. ADIX AI라는 프로젝트고요. Launch price가 0.0003불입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프로젝트들 중에서는 코인 가격이 제일 싸고요. 초기 market cap이 60만 불이라서 해볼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참여하는 게 공개 판매고요. TGE 때 20%가 열립니다. 0.0015불 이상 가격이 돼 있을 때 클레임해서 판매를 하시면 되는 프로젝트입니다. 트위터 와서 보면은 팔로워 그나마 많은 편이고요. IDO가 진행이 되고 TGE가 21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ChainGPT Pad에서도 진행을 하고요. 이전 ChainGPT Pad가 화이트브릿지였어서 그게 굉장히 성공을 했는데 ADIX도 기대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게이트에 상장을 하고요. 게이트에 와서 HODLer 캠페인 오면은 ADIX가 있습니다. GT를 holding을 하면은 ADIX를 받는 거고요. 제가 커뮤니티 해놓은 GT가 있는데요. ADIX를 433개를 받는데 0.128불입니다. 요거를 계산해보면은 상장 가격이 0.0003불로 잡혀 있고요. 초기 상장 대비 5배가 올라야 클레임 가능한 수익권이 나옵니다. 만약에 참여를 하신다면은 그 점을 꼭 염두를 해두시고요. 제가 이전에 IDO 세일을 두 개를 10,000달러씩 해서 참여를 했는데 두 개 다 환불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바이바이터랑 시르카 이렇게 또 환불 가능한 애들이 있었는데 이때 영상도 찍고 이랬는데 갑자기 종료돼 버려가지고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알아보니까 여기 FCFS 선착순이라는 거고요. 모집풀이 있다고 합니다. 모집풀이 1 million 모집을 한다고 해가지고 모집풀이 다 차면은 자동으로 IDO 참여가 끝난다고 합니다. 이전 시르카나 바이바이터 요거 같은 경우는 한 이틀 전에 끝났고요. 세일이 5일 정도 진행되는데 저는 한 3일차 정도에 5,000달러에서 10,000달러 사이를 넣을 생각입니다. 기간 내에 금액이 남아 있다면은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차피 이게 환불 가능한 거라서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게 10,000달러씩 넣는 게 5배를 먹기 위해서 계속 10,000달러씩 넣는 거고요. 10,000달러에 5배는 50,000달러죠. 한 방에 5천만 원씩 벌고 싶어서 하고 있고 옵션 자체가 환불 가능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굉장히 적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환불이 다 됐었고요. 토큰 청구 기간으로 가게 되면은 탭 4개 중에 하나가 클레임 버튼이 생기면서 클레임이 되고, 만약에 환불을 받을 거면 토큰 수령 버튼을 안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24시간 뒤에 환불이 됩니다. CoinTerminal 참여할 때는 달러만 넣어놓고 TGE가 되면은 코인 가격 본 다음에 원금 회수 이상 할 수 있는 구간이 온다 그러면은 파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하루 기다렸다 환불 받으시면 되고요. 요거를 계속 시도를 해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CoinTerminal 환불 가능한 ADIX 프로젝트 소개를 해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루나 이틀 이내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3일 정도 달러를 묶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코인 가격 마음에 안 드시면은 자동으로 환불되니까 그것까지 잘 챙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inTerminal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